자, 지금 야간 주행을 하고 있고, 제가 운전을 안 하고 이제 운전을 시켰습니다. 누, 누군가가 이제 운전을 해주도록 좀 운전을 부탁을 했고요. 역시 제 예상이 틀리지 않았습니다. 지금 제가 카메라로 찍고 있지만은 정말 밝네요. <laughs> 어, 램프가 제가 요즘 최근에 타본 그 엘이디 헤드램프 중에서는 거의 한 탑 한 서너, 세네 손가락 안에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일단 넓고요. 밝고 고르게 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물론 이제 왼쪽에 그 반대편 이제 시야 눈부심을 방지하기 위해서 왼쪽은 낮게 그리고 오른쪽은 높게 이제 돼 있는 패턴은 뭐 틀림이 없고요. 그리고 어, 전혀 빛이 몰림이나 쏠림 현상이 없이 아주 골고루 잘 비춰주고 있습니다. 어, 헤드램프 성능은 참 좋네요. 헤-, 하이빔을 켜도 멀리 가고요. 아주 그런 부분은 괜찮은데, 이제 그 부분은 제가 이제 설-, 따로 이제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됐고, 지금 달리면서 제가 이, 이 차에 좀 또 놀란 부분이 역시 그 진동 소음이겠죠. 굉장히 조용합니다. 지금 뭐 시속 이제 백 킬로미터 내외의 속도로 가고 있는데, 이 도로가 여기가 좀 오래된 아스팔트에서는 좀 소음이 많이 올라오는 편인데, 여긴 지금 새 거니까 괜찮은데, 이 오래된 아스팔트에서도 노면 소음이 많이 안 올라오고, 어, 편안한, 음, 그 소음이 이렇게 귀에 거슬리지 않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시승을 이제 그 단체 시승을 했, 짧게 탔을 때에 느꼈던 승차감하고 제가 지금 오늘, 어제 오늘 이렇게 타면서 이, 이틀 동안 느꼈던 승차감하고 좀 달라요. 어, 분명히 그 좀 차가 좀 안 눌리게 좀 단단하게 탄탄하게 세팅을 한 건 분명한데, 어, 그때 시승회 때는 좀 이렇게 충격을 잘 흡수해주는 느낌이었는데, 이 시승차는 좀 뭔가 탱탱볼 고무공 같이 좀 이렇게 약간 통통 튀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부분이 좀 승차감이 달라진 것 같고, 그래서 좀 한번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왜 그랬는가, 아니면 제가 그때 좀 뭐 잘못 그 파악을 하고 있었나, 그거는 이제 한번 이제 한계 주행을 한번 해보면은 그 서-, 성질이 나오니까는 그때 한번 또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와인딩 로드에 들어왔습니다. 이제 이 차의 미천을 한번 느껴볼 이제 시간이 되었는데요. 음, 이 변속기 되게 빠릿빠릿하고 좋았거든요. 느낌이 참 좋았었는데, 여기 이제, 이제 잡아 돌릴 때, 이제 한계 상황까지 갔을 때 이제 얼마나 반응을 하는지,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한번 보고, 그리고 지금 제가 그 사륜 구동 그 클러스터가 있어요. 사륜 이제 바퀴가 어떻게 배분되는가, 구동력이, 그걸 갖다 계기판에 지금 오픈을 시켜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구동력 배분이 어떻게 되는가도 한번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번 보면서 설명 못 할 거예요. 저는 운전을 못 하니까, 앞, 앞보기도 바쁘니까. 네, 영상에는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밟아보겠습니다.
네. 뭐 살살 가니까 뭐 부드럽네요. 이게 지금 핸들이 스티어링이 좀 둔하다, 좀 이렇게 반응이 느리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, 제가 좀 그 이유를 대충 보니까는 이게 핸들 직경이 커요. 예, 핸들이 좀 그래서 크니까 더 많이 돌려야 되는 것 같이 이렇게 느껴져 가지고 어, 좀 핸들링이 둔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느낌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. 지금, 어, 인풋은 아주 정직하고, 예, 이 확실히 삼 세대 플랫폼이 좋네요. 그러니까 유격이 확실히 줄어들었고요. 솔직히 지금 제가 이 피드백 느낌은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좀, 좀, 좀 천천히 가고는 있지만은, 어, 아주 편안한데요. 느낌이 여유가 있어요, 차가. 그리고 이 차가 등치 크고 무거운 사실 풀, 거의 풀 사이즈에 가까운 그 큰 에스유브이인데 경쾌합니다, 동작이. 그리고 이제 좀 그 제가 그 단체 시승회 때 탔던 것보다는 좀 약간 튄다, 약간 탱탱볼 같다, 이제 그런 말씀을 아까 드렸는데, 그게 또 여기서는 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특히 뒤가 좀 이렇게 튀어 올라와 주면서 앞으로의 그 하중 이동을 또 좀 도와주고, 오히려 승차감에는 도움이 안 되는데 이런 데서 이렇게 좀 잡아 돌리면서 획획획 돌려 나갈 때는 오히려 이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살짝 지금 이제 타이어도 이제 밀리기 시작하고요, 슬슬. 지금 제가 이제 컴포트 모드로 가고 있는데, 예, 확실히 이게 핸들 스티어링이 그렇게 아주 빠른 것 같진 않습니다. 의도적으로 좀 세팅도 그렇게 한 것 같고, 그리고 예, 직경도 스티어링 휠의 직경이 더 크다 보니까는 더 좀, 어, 느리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, 이런 부분 좀 스포티함과는 좀 거리가 있는데, 그래도 유격이 없고, 어, 내가 돌리는 만큼 뭐 익숙하진 않지만 돌리는 만큼 탁탁탁탁 돌아가는 게 일관성이 있어서 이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 코너를 돌아가면서 제가 이제 스포츠 모드를 놓고 페이스를 조금 한번 올려볼게요. 이제 어떤 반응을 보일지. 지금 컴포트 모드에서는 이거 지금 전 오토매틱 모는 것 같아요. 이제 오토매틱 모는 것 같이 그냥 부지런히 기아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제 바꾸는데, 이제 제가 한번 이거를 스포츠 모드로 지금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풀악셀을 칠게요. 일단 악셀 반응은 좀 빠른 거는 같은데 그렇게 뭐라 그럴까, 파워가 늘어난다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, 확실히. 그리고 예, 기아는 이제 낮은 기아를 계속 홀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지금도 기아는 네, 좀 천, 천, 예, 바로 천오백 알피엠 이상으로 항상 띄워놓고 재가속을 할 때 좀 유리하기는 하는데, 네. 그러니까 이천 알피엠, 천오백 알피엠, 이천 알피엠 이상으로 이렇게 올려는 놓고 대기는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닥까지 밟으면 다시 거기서 kickdown을 해서 이제 원하는 기어로 좀 하는데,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런 서킷이나 와인딩 주행을 할 때는 그거보다 더 좀 낮은 기아로 놓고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, 그렇지는 않고 기아를 한 단 정도는 더 높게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오 단이 들어가 있네요. 네. 오 단에서 이제 삼 단으로 kickdown이 됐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음, 그러니까 저단 기어를 홀드하고 있는 그 모드, 그 스포츠 모드에서 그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. 그래도 어, 아주 그 예민하게, 명민하게 그래도 잘 반응을 하면서 잘 하고 있고, 어, 이 범프도 이제 에스유브이니까 이게 스트로크가 길죠, 서스펜션이. 이제 그래서 한번 벙 하고 뛰어오르고, 제가 또 아까 탱탱볼 말씀드렸죠. 그래서 좀 이렇게 바퀴가 이제 바퀴를 이제 진-, 노면으로 짓눌러 버리는 그런 약간 그런 서스펜션 세팅인데, 그러다 보니까는 얘가 이렇게 좀 벙 하고 튀어오르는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게 꼭 불안하지도 않았고, 어, 접지도 잃지 않았고, 뭐, 어, 용인할 만한 수준이었다. 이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게 운전하기 편하네요. 물론 제가 지금 풀로 최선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다. 안전을 위해서 제가 조금 좀 속도를 많이 안 내고 제가 또 떠들다 보니까 그러고 있는데, 어, 아주 편한데요, 운전이. 그러니까 운전이 fun, 아주 재밌다 그건 아닌데, 음, 좋습니다. 그러니까 아주 안정적이고, 그러니까 이 삼 세대 플랫폼의 이 뭐라 그러죠? 포텐셜 능력이 상당히 좋네요. 네, 저 같은 초보, 초보 winder는 뭐 무너뜨릴 수 없을 만큼 <laughs> 그, 어, 아주 뛰어난 포텐셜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서스펜션이 부드러운 편인데 타이어도 접지력이 컨티넨탈 타이어인데 저기 높지 않고요. 아, 지금 <laughs> 제어가 들어왔습니다. 제가 이제 어, 이걸 이제 제어 장치를 끄, 끄지 않고 이제 한번 실어봤거든요. 그랬더니 <laughs> 바로 제어가 들어오면서 <laughs> 악셀을, 저는 악셀을 밟으면서 탈출을 하고 있었는데 거부를 하면서 속도를 줄였습니다. 여기 이제 차체 제어가 들어온다 그러죠. 네. 그런 부분은 이제 아무래도 이 차의 그 특성을 이제 여실히 이제 보여주는 거겠죠. 제가 천천히 간다고 했는데도 이런, 이럴 정도니까는요. 어, 아무튼 의외로 에스유브이인데 키 크고 스트로크 길고 패밀리 에스유브이인데 의외의 그 거동을 보였습니다. 이런 곳에서 어, 허둥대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고 안정적인 구동을 했다는 거, 이런 부분은 좀 칭찬을 해줄만 하겠네요. 어, 그 포텐셜이 좋습니다. 요즘 이제 현대기아차들이 참 차를 잘, 잘 만드네요. 아, 할 말이 많습니다. 이제, 어, 일단 와인딩 주행은 요걸로 마치고 이제 한번 총평을 내려볼게요.
신형 쏘렌토, 어, 쏘렌토 엠큐 포라 그러죠. 사 세대 쏘렌토를 참 열심히 시승을 해봤습니다. 이박 삼 일 동안. 이제 어저께 밤중에 와인딩 주행까지 하면서 이 차의 이제 밑천까지 다 알아봤는데요. 음, 일단 이제 차 리뷰죠. 자, 한번 둘러볼게요. 이거 가격부터 한번 보시죠. 이 차 제 시승차는 육 인승, 그 벤치 시트가 달린, 캡틴 체어가 달린, 벤치 시트가 아니고 캡틴 체어가 달린 육 인승 시그니처 사륜구동 모델이고요. 기본 가격이 사천백이십칠만 원에 이 차에는 뭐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드라이브와이즈, 스타일, 헤드업 디스플레이, 스마트 커넥트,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다 들어가 가지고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서 사천육백오십이만 원이나 합니다. 비싸죠? <laughs> 음, 일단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의 그 중심점은 약간 럭셔리 쪽으로 좀 럭셔리하고 편안함을 추구하는 패밀리 에스유브이입니다. 그래서 뒷좌석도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미국식으로 그 캡틴 체어를 넣어 가지고 네 사람이 아주 편안하게 갈 수 있고, 그리고 이제 혹여 어린이들을 좀 태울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삼 열까지 펼쳐 가지고 거기에 이제 아이들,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아이들까지 태울 수 있는 그런 패밀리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 명이서 골프를 치러 갈 때 아주 딱 걸맞는 차이고, 음, 이게 팔 단 듀얼 클러치입니다. 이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스포츠성을 지향하는 거죠, 원래. 그래서 사실 벨로스터 N에도 이 변속기가, 이 똑같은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신형 벨, 벨로스터 N 디씨티에. 그래서 이게 좀, 음, 스포티하고 민감하고 좀 튀지 않을까, 기존 그 디씨티 변속기에 대한 그 선입관 때문에 그랬는데 그 선입관을 완전히 깨줬습니다. 음, 일상주행에서는 슬립을 많이 내고 최대한 부드럽게 갈 수 있도록 울컥거리지 않도록 차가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요, 오히려 너무 슬립이 나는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부드러웠어요. 그런데 이제 와인딩 주행을 하고 제로백 테스트를 했을 때 또 보니까는 그때 이제 벨로스터 N 같이 진짜 쫄깃쫄깃하고 타이트하게 또 기어도 빨리 바꾸고, 어, 이 변속기가 상당히 괜찮았습니다. 엔진도 바뀌었죠. 알 쓰리 엔진인가요? 알 투 엔진인가요? 그래가지고 이천백오십오 씨씨로 배기량도 살짝 변하고, 그리고 타이밍 체인이 없어지고 타이밍 벨트로 바뀌었고, 그리고, 어, 알루미늄 블록까지 써가지고 이제 엔진 전체가 알루미늄이라서 약 삼십오 킬로그램, 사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까지 했습니다. 이 엔진의 출력과 토크는 기존 엔진과 같습니다. 거의 이십이, 어, 이백이 마력에 사십오 토크. 그런데 제가 어저께 와인딩을 하면서 느꼈던 체감 출력은 이백십 마력, 이십 마력 그 정도. 그러니까 실제 그, 그러니까 제원상 그 출력보다 체감 출력이 더 좋게 느껴졌어요. 어, 현대기아차로서는 처음입니다. 근데 그 비결이 바로, 어, 변속기.
변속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변속기가 일상주행에서도 참 뛰어나거든요. 그러니까 일상주행에서도 항상 그 팔 단으로 잘게 쪼개진 그 기어에 적재적소에 싹 기아가 먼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재가속을 할 때 아주 시원하게, 시원시원하게 잘 가속을 합니다. 그리고 그 성향이, 어, 와인딩 주행에서도 이어졌기 때문에, 어, 꽤 힘차게, 디젤차인데 디젤차가 와인딩이 꽤 재밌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이 차도 이 차지만은 이 점 오에 이 같은 변속기가 들어간 모델이 이제 나온다고 하거든요. 그게 또 기대가 많이 되고요. 소나타 N 라인이라 그러죠. 그것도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음, 이게 가솔린 엔진에 같이 맞붙으면 이 팔 단 디씨티가 더 진짜 훌륭한 그런 성능을 낼 것이라고 확신을 합니다. 어, 제가 그 단체 시승기 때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. 승차감이 참 좋아서 고급스럽다 했는데, 이번에 다시 타보니까 그거보다는 좀 승차감이 딱딱해진 느낌이에요. 이제 제가 다시 이제 삼 일 동안 타보면서 좀 느낀 점인데, 그래서 잔진동 흡수력은 좀 떨어졌습니다. 요게 이제 이 차의 거의 유일한 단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이게 좀 세밀한 그런 튜닝, 세밀한 디테일에 대한 그 세팅 부분에서는 조금 좀, 어, 간과한 부분이 몇 군데 있었습니다. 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품성이, 상품성이 워낙 뛰어나가지고 제가 뭐 저번에 단체 시승회 때도 말씀드렸다, 단체 시승회 때도 말씀드렸지만, 어, 팰리세이드 이 점 이 디젤 모델의 완벽한 대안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팰리세이드는 좀 차가, 차체가 좀 많이 크고 운전하기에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. 그런 분들이라면, 그리고 디젤 엔진을 원하신다면은 이 신형 R 엔진이 들어간, 올 알루미늄 R 엔진이 들어간 이 쏘렌토 사 세대 쏘렌토 이 점 이 디젤 모델도 고려를 해보시면 아마 만족하실 겁니다. 제가 지금 연비를 테스트를 계속 해봤는데요. 음, 고속도로로 해가지고 충북 옥천을 왕복을 했고, 그리고 시내 주행을 주로 했고, 그리고 와인딩과 제로백 등 그 무지막지한 주행도 했는데, 어, 테스트 연비가 무려 십이 점 육 킬로미터예요, 리터당. 그리고 제가 와인딩 주행 같은 거 좀 하기 전에는, 어, 리터당 십사 점 육, 십사 점 칠을 찍었습니다. 그리고 고속에서 좀, 음, 빨리 달려도 연비가 급격히 떨어지지 않았어요. 이런 부분이 이제 그 디젤 엔진의 장점이 되겠죠. 토크가 높은 디젤 엔진에. 그래서 연비 좋고 힘 좋고, 그리고 지금 이 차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거든요. 그러면서도 제가 이렇게 방송 녹음을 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지 않습니까? 그 정도로 충분히 조용하고요. 말 나온 김에 끝나기 전에 제가 이게 데시벨 메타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
사십삼 데시벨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, 디젤 차로서는 상당히, 어, 훌륭한 수준이고요. 이 정도면은요. 그리고 이제 진동 소음도, 진동도 잘 억제되어 있어 가지고, 어, 마음에 듭니다. 네. 세게 올려도 이렇게 많이 소음이 올라가지 않고요. 그래서 엔진은, 엔진과 트랜스미션, 이 powertrain은 합격점을 주겠습니다. 어, 결론을 말씀드리면 강추드립니다. 어, 약간 튀는 듯한 승차감, 그거 하나 빼고는, 어, 딱히 깔 부분이 없어요. 이 차는요. 뭐 디자인도, 어, 완성도가 높고요. 어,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저 취향에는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이 디자인, 인테리어 디자인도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, 그래서, 어, 상당히 상품성이 좋은 차이고 사시면 후회 안 할 차입니다. 이박 삼일 타보고 말씀드리는 리뷰였습니다. 어, 차를 구매하시거나 이 차를 고려하시는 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것으로 사 세대 쏘렌토, 쏘렌토 엠큐포의 시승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